안녕하세요. 지이지 화성과 깊이 이끌림 연구회가 함께하는 공교육 정상화를 위한 성장 네트워크, 공교육 다단계 채널 여덟 번째 이야기, 어떻게 하면 이주배경 학생들의 의사소통을 도울 수 있을까? 입니다. 저는 교실에서 자신감을 잃고 있는 아이를 놓치고 싶지 않아 고민하는 교사 김한나입니다. 어느 초등학교 교실, 낯선 문화와 언어 속에 미소만 띄우는 아이, 아이굴. 아이굴은 중앙아시아에서 온 이주배경 학생입니다. 아이굴이라는 가명의 학생을 여러분들도 한 번쯤은 만난 적 있으시죠? 이주배경이란 말이 다소 생소하실 거예요. 다문화보다는 포괄적인 개념으로 학생 본인이나 부모가 외국 국적을 가졌거나 가졌던 적이 있는 경우를 포함하는 말입니다. 이주배경 학생들의 의사소통은 교실 수업에 있어 큰 문턱입니다. 이주배경 학생으로서 교실에 있지만 말할 수 없고 이해할 수 없는 상황. 저는 의사소통이 가장 우선이라고 느꼈습니다. 교사로서 어떻게 하면 이주배경 학생들의 의사소통을 도울 수 있을까? 저는 세 가지 키워드로 접근해 보았습니다. 바로 실전, 동기, 반복입니다. 아이굴은 육 학년입니다. 개념 설명과 교류가 많은 시기지요. 간단한 말은 가능해도 수업 용어나 개념은 어려워했어요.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 파워포인트 실시간 번역을 시도했지만 러시아어 번역 정확도나 속도 면에서 한계가 있었고 결국 구글 번역과 파파고를 활용했습니다. 복잡한 말이나 수업 중 꼭 필요한 순간에만 사용하도록 했고 그 덕분에 아이굴의 참여도가 높아졌습니다. 번역기는 언어 성장에 한계가 있어 자발적인 말하기 동기를 유도하고 싶었습니다. 손재주가 좋던 아이굴에게 학생 주도 동아리장을 맡겼고 준비물도 지원했죠. 처음엔 어색했지만 점차 책임감 있게 활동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아이굴이 처음으로 먼저 말했습니다. 선생님, 나 힘들다. 그때 저는 러시아어를 직접 배워보기로 했습니다. 듀오링고로 공부하며 아이굴에게 물어봤더니 그 순간부터 아이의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나를 이해하려고 하는구나 하는 느낌, 동기를 만드는 힘이 커졌습니다.
앱으로 언어를 배우다 보니 발음과 말하기가 어려운 건 저도 마찬가지였어요. 아이굴도 그랬습니다. 그래서 기초부터 자음과 모음의 발음 중심으로 반복 학습을 했습니다. 러시아어에는 없는 받침 발음도 하나씩 같이 연습하고 있어요. 지금 아이굴은 어떻게 되었냐고요? 학습도약 계절학기에서 다른 이주 배경 동생들을 도우며 제가 했던 말을 번역해 주거나 몸짓으로 천천히 보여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 경험을 통해 제가 깨달은 점은 이주 배경이기 전에 학생이 먼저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다문화, 기초학력, 특정 과목 부진 등으로 학생을 범주화하곤 합니다. 그러나 진짜 중요한 것은 학생 한 명 한 명을 제대로 바라보는 일이었습니다. 이 학기에도 아이굴과 함께할 여정은 계속됩니다. 그리고 이제는 이렇게 묻고 싶습니다. 아이굴, 너는 진짜 어떤 의사소통을 원하니? 혼자는 어렵지만 연구회와 함께라면 해낼 수 있습니다. 공교육 정상화를 위한 성장 네트워크, 공교육 다단계 채널의 여덟 번째 이야기는 여기서 마칩니다. 좋아요, 구독, 응원 댓글도 함께 부탁드립니다.